꽤 오래된 스니커스, 그 허름한 편안함, 널 만나러 가는 길은 설렘, 자꾸 걸음이 빨라져. 음, 너와 둘이서 걸으면 말야, 왠지 좋은 데로 가는 기분이야. 어디라도 난 좋은 걸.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. 반짝여라 젊은 날, 반짝여라 내 사랑. 늘 거닐던 이 거리, 그 익숙한 다정함, 고개를 돌려보면 네 옆얼굴 나도 모르게 웃곤 해. 음, 너의 얘기를 들으면 말야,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져. 언제라도 난 좋은 걸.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. 반짝여라 젊은 날, 반짝여라 내 사랑. 멋진 날이야, 어, 멋진 일이야. 너와 함께 있는 오늘이 푸르게 반짝여. 손잡아 볼까 가만히.
오늘 투어 어땠어요?
어, 너무 샤방하고 좋았어요.
어,
샤방한 거 너무 좋아요.
어, 아.
아, 기분 좋았어요. 환상이었습니다.
<laughs> 아, 너무 좋았어요.
아, 어?
최고였습니다.
최고였어요?
팔십구 와트 찍었습니다.
어, 평타가? 어, 어, 재밌었어?
어마어마했어요. 재밌었어요.
어, 너무 샤방해서 뭐 지루하진 않았어?
아니, 너무 힘들어. 천천히 달리면 더 힘들어.
역대급으로 제일 천천히 갔던 투어방인 것 같아요.
어, 어, 내가, 내가 봐도 그래.
네, 어, 진짜 최선을 다해서 천천히 갔어요.
어,
추어방이었는데 와, 와보니까 사람 많은 사람이랑 같은 집 편에서 다니는 자주 참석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.
어, 예, 어,
오늘 오랜만에 자전거 탔는데
어,
재밌었어요. 코스도 괜찮았고 차가 별로 없어서 괜찮았어요.
음, 음,
화에 재밌네요, 오랜만에.
음,
작년에도 섬진강을 왔었는데 그때 왔던 코스랑 비슷한 데도 있고 처음 가보는 데도 있는데 또 좀 좋은 것 같아요.
음,
다음에도 또 왔으면 좋겠습니다.
음,
아, 오늘 좋았어요. 오늘 아 오늘 짧고 뭐야 뭐라 해야 되지?
아,
너무 샤방했어요.
너무 샤방했어요?
너무 좋았어요. 네.
어,
누구에게는 훈련범, <laughs> 누구에게는 샤방범.
어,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.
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.